저 나가서 찍어. 그래서 지금 뭐 하잖아.
아 이걸 왜 신고 와 운동화 신다.
운전, 운전하는데 못해.
신발 때 더러운 거.
아빠 봐야지 아빠.
이 신발 달아서 비 오는 날 신으면 미끄러져. 이거 신지 마. 이거 하나 사주려고 그랬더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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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빠르다.
이거 인터넷으로 만 오천 원이야.
오!
야, 외삼, 외삼촌 쫄았다.
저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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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이거.
외삼촌 무서워한다.
야, 이거 엄청 빨라.
안 떨어져.
안 무서운데?
인터넷에서 사는 거 뒤꿈치가 이상하잖아.
안 무서운데?
아이, 유라는 표정 보니까 무서운데?
에이, 야, 야.
유라는 무서운데?
유라 혜라 엄마 봐봐. 야 유라 안 보여. 혜라 그러고 있고 유라 옆으로. 자, 혜라 엄마 봐봐. 혜라 하나 유라
배고프네.
엄마, 엄마 봐야지.
하나 둘 셋.
입 벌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엄마, 아빠 영상 찍어?
음.
하나 둘 셋.
일로 와, 엄마. 알았어, 알았어.
찍었어 둘이.
이것도 왜 이걸 가져왔어?
오.
둘이 찍었어.
야, 내 상가 나왔냐, 내가?
어 나왔어.
야.
와, 밑에 봐, 차 봐봐.
우리 할머니, 씨.
밑에 차 봐봐, 유라야.
하나 뭐야 부부야? 하나
할머니, 씨.
야
둘 셋.
늙어.
어디를 부부로 보이냐 이제.
오, 무섭네.
오빠가 머리까지 더 부부로 볼 수 있어.
늙은이 늙은이 돼.
무섭지 않구만.
야, 무서워, 이 새끼야, 이거.
뭘 무서워.
무섭지.
얘 여수에서도 탔는데 뭐.
야, 저기 끝까지 올라가는 거야.
저기 옥상에도 사람 있다.
얼마나 이렇게 빨리 거 찍었냐.
뭐만 말하다가 찍었지?
말 안 하는 거 찍어야지.
안 무서운데?
자, 엄마 찍어줄게 독사진.
아, 크리스탈은 이 바닥이,
밑에 다 보이는 거야.
네네네.
밑에가 보이는 거.
아이씨, 무서워.
그거 더 비싸?
엄마 봐. 하나, 둘, 셋.
5천 원인가? 3천 원인가 비싸? 3천 원 비싼 것
3천 원 더 비싸?
흔들린다.
아니다, 3천 원인가? 아, 5천 원인가 비싼
아, 저기까지 올라가.
애들은 안 돼.
음.
뚝뚝 떨어져.
아니, 무서워요.
어디 가나 한번 볼까?
아니, 안 무서워.
저번에 케이블카, 설악산 케이블카 고장났다고 그랬어.
얘 내가 못 갖고 왔어.
무서운 것 같은데.
그건 또 뭐 그런 걸 가지고 다니냐 또.
안 무서워요.
무서운 것 같은데.
안 무서워요. 재밌기만 해.
재밌어? 흔든다, 이거?
아니야, 괜찮아. 니네가 흔들어봐. 외삼촌이 더 무서워할 거야.
야야야야.
야, 너 무거우니 흔들지 마, 이 새끼. 아까 이때 들었더니 되게 무거웠어.
어우, 얘 20kg 넘어.
오.
저
싫은
쌀한 가마야.
청바지가 저게, 저게 작다는 거야?
이거, 얘만, 입- 이거 유라가 입던 거 얘가 입는 거야.
제가 저건.
혜라를, 저거는 내가 9,000원 주고 사는 거야.
우리 손둥이가 20kg인데?
야, 얘가 더 나가 22kg야.
2만 원, 2만 원 달라는데 진짜 청바지 좋더라. 근데 애들 거 2만 원 주기 너무 아깝지 않냐?
싼 거지?
거기 아울렛.
싼 거지. 저것도 만 원인데.
두꺼, 두꺼워, 근데.
유라 뭐 보고 있어?
저번에 산 거 그거 얘 사준 것도 그 만 원이야.
저기 뭐 있는데?
그 얇은 거 샀어. 근데 그거는
대박!
혜라 뭐
여름 게 아니야.
엄청 많이
봤어?
겨울 거야,
왔어.
그래, 엄청 많아.
겨울 거.
여기다, 너, 너네 너 버리고 간다.
예.
여기다. 야,
저기
겨울 거야.
야, 야, 저 위에 내려 뛰어놓고 가면 안 된다,
밑에 사람 있어.
요, 요답에 가면은
새끼들. 그냥 걸어서 내려오라 그래, 저거, 씨.
산에 간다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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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산에 간다니까.
아!
야, 이거, 기- 이거 되게 기네.
저 가서 봐봐. 저 가서 봐봐.
삼촌이 무서워하네.
어, 나 무서워, 이거.
어.
어, 되게 길어.
응.
뭘 길어?
안, 당연히 싫은데요,
야, 올 때는 저 빨간 거 크리스탈 타고 오면 되겠다.
아니야. 크리스탈 낸 거는 크리스탈만 타는 거야.
싫은데요.
아무거나 타는 거 아니야.
아니, 몰래 크리스탈 앞에 서 있어도 돼. 그치? 안 그러냐?
좀 이따가 한 번 더 해.
모르겠어요. 그 들어올 때 그거, 그거 체크하지 않을까?
이거 끝나고, 아빠
이거,
아니야, 무슨 들어가냐.
이거, 아빠 이거
이거 헌지 얼마 안 됐나 본데?
어.
이거 케이블카 헌지 얼마 안
끝나고 한 번 더 타도 돼요?
어,
근데 내려올
됐다.
더 야, 너
때 또 탈 거야, 내려올 때.
5년 내려봤자 없어.
내려올, 너 내려올, 너 내려올 때는.
내려올 때 또 탈 거야.
내려올 때 또 탈 거야? 내려올 때 또 탄대.
흔들지 말고 가만히 앉았어.
야, 저기 바다다, 바다.
응, 재밌다.
저기 호수지, 호수.
네. 천천히 여기 천천히 올라가.
저기 호수.
해랑이 여기 호수
아,
저기 위까지 가는 거야.
있어.
야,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다시.
꼭대기.
아, 언니. 왜 올라가자.
눈 들지 마, 이 새끼.
미안해.
말 안 들으면 여기다 떨어뜨리고 가.
뭘 또 미안해.
어?
야, 둘이 잘 논다.
뭐? 어?
미안해.
야, 혜라 유라 말 안 들으면 여기다 떨어뜨리고 간다.
아니야, 저기다 놓고 와. 지네 알아서 걸어 내려와, 저기 위에서.
어. 어떻게 걸어올 거야?
뭐 잘 걸어오면 되지, 뭐.
엄마 아빠도 잊어버리고.
그래. 불러오면 되지, 뭐.
완전 조용.
손,
걸어올 수 있어?
빠르게, 빠르게 내려오는 거.
야, 손. 그래, 손 둘이.
어떻게 걸어와?
언니, 언니 손 꼭 붙잡고.
아니요, 안 잡을래요.
왜?
안 무서워요.
새끼야, 너, 너 얍삽하게 너 혼자만 살려고 그러면 돼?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눈, 어, 언니하고 같이 내려와야지.
옆모습은 저 이제 꽉 잡아. 아니.
어, 여기 되게 기네, 여기. 와우.
언니, 여기 봐봐.
야, 저거 봐라, 저기 물기둥 봐라.
야, 여기도 설악산만 하다.
저거 봐, 어, 물기.
여기 앉아.
설악산만 봐, 정도 많아.
어, 설악산 거리만 하네.
음.
근데 설악산은 그냥 저기잖아. 아, 조금씩 태우는구나.
엄청 멀어.
어우, 야, 이제 멀,
많이 안 타는구나.
내려 내려온 게
멀미한다, 이제 멀미야.
아니, 저기 설악산은 많이
어, 멀미한다, 야.
난 우리들은 안 멀면 돼.
타는데. 여수도 한 여덟 명, 아홉 명 타는데.
응.
어우, 멀미한다, 멀미야.
뭘 뒤로 앉으니까 이쪽으로 앉아.
삼촌 뒤에 봐봐요.
어?
아니야, 어우, 야, 멀, 멀미한다.
이쪽으로 앉으면 되지.
멀미래? 무슨 멀미를
멀미한다, 멀미.
이쪽으로 앉으면 이렇게
해?
어우, 야.
해야지.
아이고, 큰일 큰일 뭘 멀미를 해.
삼촌 뒤에 봐봐요.
어우.
뒤로 가니까 멀미하지.
진짜 멀리 갔는데
난 멀미
저 높은 거
저기까지
안 하고,
봐.
갔네.
안
아, 지금 저기
높은 거.
음.
여기에서 여기까지 왔어.
아.
여기도 혼자 타고 내려오네.
아, 어디까지 가는지 알겠다.
저 사람은 전세 냈네.
저기 어 하얀 색깔 거기 그치? 응. 여기 하얀색 영상 삼촌 애들도 초알이면
내려올 때는 밑바닥 타고 와도 돼. 아무나 막 타는 거야. 올라갈 때가 문제지.
너무 덥다. 영상 찍지? 영상 찍는데.
배는 타지 마. 저거 뭐, 물이 없어서.
야, 근데 뭘 인간, 인간적으로 이거 편도로 타는 사람 있을까? 다 왕복이지.
다 왕복이죠? 이거 편도로
어.
다 왕복이지 뭐.
어떻게 타? 올라갔다 뭐 걸어 내려올래.
아니, 관광버스 탄 사람 편도 탈 수 있지.
아니야, 저 등산하는 사람들은 가끔씩 하긴 하는데.
등산하는 사람이나.
뭘 뜨고 있어,
내 이거
아, 등산하는 사람도
지금.
거의 다 그치?
위에서부터 걸어 올라가.
응.
여기 에어컨 좀 있어야겠다.
저 사람은 되게 가요.
아, 바람 나오겠네. 이 윗바닥이 좋다, 밑바닥.
그치? 저 사람은 우리보다 더 무서워, 그치?
어, 이거 장난 아니다.
이 커피 맛없어.
저 첫 번째 한 사람, 그치?
이게
내려가면 아주 난리
맛없어, 이 커피.
빙굴에서 나온대. 그물 버리지 마.
나겠다, 그치?
거기다 병 담아서 저 절에
우리 안 무서워, 그치?
야, 움직이지 마, 이 니네 이거 흔들리잖아.
삼촌이 어지럽대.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혜라는 더 흔들고 있다.
아니, 이게 설악산보다 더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설악산보다 더해.
안 들리지?
사선이 이렇게 됐네.
어, 완전 설악산보다 이건 더한데, 이거. 어, 저거 봐, 완전 90도야.
설악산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는 조금 있잖아.
아니야, 설악, 아니야, 설악산보다 여기 올라갈 때 이거 봐.
응.
설악산 때는, 어, 장난 아니야, 이거.
마지막이 쫙 올라가는 게 마지막.
저 내려올 때 재밌게.
이렇게.
어.
하고 딸꾹질.
괜찮아. 이거 마실래? 뚜렷 마실래?
왜 다 좋아해, 언니?
그 내복이 두 벌짜리가 똑같은 게 크다고?
음.
그, 그 한 벌짜리는 더 클 텐데.
안 커, 그게 더. 딱 맞아. 그게 120이야.
오, 난 그게 큰 줄 알고 그 하나 있길래 하나 샀는데 똑같으면 두 개씩 달라고.
어, 그게 좋다.
그 요새 입고 다니면 딱 좋을 거야, 얇아서.
거의 다 왔다, 그치? 응.
아니야. 감기 걸려서 그래.
그 입고 다니 춥지야?
안 돼.
이불들을 안 덮고 다녀서 그래.
나무가 휘- 휘었어. 나 휘었잖아, 나무가.
내가 갖고 있을게.
비스듬히 섰어, 비스듬히 나무.
아빠, 내가
피타길이니까.
어, 와.
갖고 있을게.
근데 조금 있다 가면 있을 거야, 나올 거야.
배탈길이라도 이렇게 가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내려왔다.
음, 음, 완전 휘었어.
아니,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올라가거든?
조금 있다가 가면은
근데 이건
아,
나올 거야.
원래 나무들 여기도 했는데 이 케이블카를
여기 이렇게 쭉 가면 이렇게 가잖아. 언니 여기
이게
다 자른
봐봐.
햇빛 튀는 따라
거야.
언니 여기 봐봐.
햇빛 쪽으로만 이렇게 몰려.
아니, 아니, 이 나무를 다 가운데를 다 파버려가지고 나무들이 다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이렇게 봐봐. 내가 근데 이거 이렇게 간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여기도 다 나무 있었겠지. 없었겠어?
잘라갖고 옆에다 해놔- 해놨잖아.
거지?
쭉.
야, 완전 90도야.
아빠? 여기 이렇게 가다 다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제 올라갔다가 저도 경치 구경하고 다시 이거 타고 내려오는 거야.
이게 올라가면서 잘 봐. 나무들도 보고.
말 안 들으면 돈 내려놓고 걸 거야. 알아서 와.
어, 갑자기 바람이, 바람이 안 분다.
여긴 바람이 안 불잖아.
저기가 바람 불잖아. 불잖아요.
어.
불잖아요.
덥지? 뜨겁지?
혜라는 저한테 야라고 부르면 안 돼요?
아, 야, 귀 멍한가 봐.
안 돼요.
이거 되게 높은가 봐.
어?
귀가 멍했어.
너?
음.
뭐, 뭐, 젊은 애가 그러냐? 엄마도 안 그런데.
음, 기압이 안 맞으면 그래.
야, 거의 다 왔어. 어, 거의 다 왔다.
난 이런 거 타고 버스 이렇게 타고 다니면 멀미 안 해.
멀미는 안 하네.
내려가면 난리 나는 거야.
얘가 멀미를 하잖아, 얘가. 오늘 멀미 안 했어?
멀미약 먹고 왔어요.
아유, 씨.
응.
이게 왜 이리 먹는 거 더 먹는 애가 멀미.
나도, 나도 옛날에 멀미했어.
얘는 왜 멀미 안 올 텐데, 유라는 멀미 안 하고 얘는 멀미 하냐?
나이 먹어서 멀미 안 하는 거야.
왜?
아유, 사람마다.
유라도 멀미했어요.
어?
유라도 멀미했었어요. 근데 많이 좋아진 거.
밥 먹고 바로 타서 그런가 보다.
아니야, 차 많이 타고 다니면 멀미 안 해. 많이 안 타서 그런 거야.
나는 몇 시간을 사도 멀미 안
나도 옛날 버스, 옛날에 버스 타고
응.
하거든.
다니면서 멀미 많이 했어, 옛날에. 그 웃기는 게 내가 운전하면 또 멀미를 안 해요.
재밌구나. 아빠, 엄마, 아빠 내려갈 때는 안 하고 싶은 사람 안 해도 돼요?
어, 너 거기서 남아있어.
뭘?
이거 내려갈 때는 이렇게 또 내려가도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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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너 걸어 내려와.
또 내려가는 거예요?
걸어 내려온다고?
야, 이거 타고 내려, 야, 여기,
유라?
다시 내려가고 내려갈 때.
이거 타고 내려. 이거 타고 내려오겠다.
유라, 유라 걸어 내려올 거라고?
아니 내려갈 때 그때 우리 같이 가는 거예요?
유라하고 혜라만 걸어가래.
응.
잘 걸어봐.
어.
다 왔다.
할머니, 할머니하고 아빠하고 엄마는 세, 우리, 우리, 우리 넷이는 걸, 저, 타고 가고,
아 너무 멀리 온 거 아니에요?
아 귀가 멍했다 지금 뚫리네.
그래, 뭐, 못 깼어,
침 삼키면 돼. 침 삼키거나 하품하거나 그러면 돼.
난 안 아,
우와.
어.
아.
우와.
한 번 더 탈래.
내리자.
이따 내려갈 때 할 거야.
내려갈 때 탈 거야.
내리자.
잘 내려, 살살 내려, 여기.
조심히 내려주세요.
천천히 내려.
엄마 내려. 엄마 엄마 먼저.
순담에 내려, 순담에.
아, 이거 안 서요.